오늘의 흠칫 뉴스. 일단은 우리가 이제 배경 설명을 좀 먼저 봐야겠죠. 낸시 펠로시가 대만에 갔습니다. 미국은 대만 포기 안 해. 무슨 발라드 노래 가사 같아. 난 대만 포기 안 해. Oh my love. 난 대만 포기 안 해. Oh my. 그래요. 포기 안 해. 그래요. 우리 포기는 보통 김치 담글 때나 하는 얘기지. 미국은 대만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중국을 향해 경고 메시지까지 던졌다. 대만을 흡수 통일하려는 데 있어서 이제 미국이 막는 거예요. 그래서 시진핑이 인권과 법치를 무시하고 있다면 노골적으로 최고 지도자를 겨냥한 건 물론 하루 만에 하루도 안 되는 짧은 일정 동안 반도체, 인권 등 중국의 민감한 부분을 연신 때렸다. 세네 세. 예, 대만과 세계 다른 지역 민주주의를 지키려는 미국의 결의는 철통과 같다. 미국의 대만 수호지를 여러 차례 강조했다. 대만 흡수 통일을 준비하고 있는 중국에 대한 경고성 발언. 그러면서 미국은 대만의 무력에 따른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걸 원하지 않는다. 예, 대만에 대한 약속을 저버리지 않을 것. 중국의 대만 침공 시도에 대한 분명한 경고를 내렸다. 내정 간섭이라고 반발하는 중국을 향해서 시진핑 실명까지 거론하며 강도 높은 비판을 쏟아냈다. 시진핑이 자신의 정치당과 관련한 불안감이 있는지 아닌지 모르겠다고 꼬집기까지 했다. 대만 독립을 강조하고 있는 차이 총통도 펠로시 방문과 발언에 큰 의미를 부여하며 반중 노선을 걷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밝혔다. 야, 이거 정말 세다 세. 어? 세다 세 세 세 세. 그래서 여기 또 미국은 대만과 한국, 일본이 참여하는 칩4 동맹을 추진해 중국 반도체 산업 고립을 가속화할 방침이다. 반도체가 미국 경제 안보에 얼마나 중요한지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 이게 펠로시가 이제 오게 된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라는 거지. 그러니까 대만에 대한 흡수 통일을 막으면서 반도체의 어떤 외교를 위한 그런 행보다. 시진핑은 그걸 어떻게 나올까요? 극단적 보복을 할까요? 완급 조절을 할까요? 하나의 중국 장기 집권의 길을 열기 위해 시진핑이 반드시 지켜야 되는 원칙 뭘까? 이게 지금 그 뭐야, 이 대만을 흡수하고 여기저기 뭐 일대일로 하고 뭐 다 해야 돼. 중국으로 할 게 많아. 근데 이 낸시 펠로시가 시진핑에게 두통을 주었습니다. 이거 못하게 막겠다 이거지.
대만 통일을 숙원으로 하는 시진핑 역시 중화민족의 위대한 부흥은 하나의 중국 원칙 토대에서 가능하다고 강조해왔다. 그런데 이거를 낸시 펠로시가 스크래치를 낸 것이다. 시진핑이 인권과 법치를 무시하고 있다는 실명 공격도 했다. 시진핑은 미국에 강경하게 반격해야 되는 상황이 되었는데 더더군다나 지금 베이다이허 회의, 아 어렵다. 베이다이허 회의가 임박한 터라 더욱 조급한 시진핑. 중국군이 펠로시 대만 도착과 동시에 대대적인 군사훈련하겠다고 펴는 건 이 같은 필요에 따른 것이다. 하지만 극단적으로 선을 넘을 가능성은 크지 않다는 관측이 우세하다. 예. 시진핑이 무력 대응 수위를 올리면 남중국해 패권을 넘겨주기 어려운 미국도 상응하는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중국 경제가 흔들리는 점은 또 다른 변수다. 당대회까지 경제난을 가중시킬 만한 고강도 외교 군사적 위기는 피하는 것이 시진핑에는 현실적 선택이다. 자, 일단은 배경을 우리가 봤어. 배경을 봤어. 근데 지금 이런 상황이 이제 대만 찍고 그다음에 어디를 오냐? 그 남의 나라 얘기인 줄 알았더니 펠로시가 우리나라에 온다는 거야. 우리 지금 도착했을 거야. 9시 반이면 도착한다고 그러지? 펠로시 누나가 우리나라에 온다는 거야. 근데 대통령실에서는 조율도 없었다. 이걸 자랑이야? 이게? 자랑처럼. 예. 조율도 없었다. 안 만난다. 아니야, 만남 조율 중이다. 안 만난다. 몇 번을 바뀌어도 몇 번을. 윤석열 대통령이 펠로시를 만나기 위해 일정을 조율 중이라는 보도가 나왔으나 대통령실은 부인했다. 휴가 중인 윤석열 대통령이 펠로시 의장과 만나기 위해 일정을 조율 중이라고 분명히 보도가 나왔는데 대통령실 관계자도 펠로시 의장과 만남을 조율 중이라며 원래는 윤석열 대통령의 휴가 기간 일정이 있어서 만남이 불발됐다가 지방 일정이 취소해 만날 수 있는 여건이 됐다라고 대통령실이 설명을 했어. 그런데 갑자기 보도가 나온 뒤에 대변인실이 윤석열 대통령과 낸시 펠로시 만남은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브리핑 내용에서 달라진 게 없다. 보도에 혼선이 없길 바란다. 대통령실 관계자도 갑자기 조율 과정도 없었다고 말했다. 왔다리 갔다리 갔다리 왔다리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그 원래는 안 만난다고 휴가 때문에 안 만난다고 할까 논란이 나니까 조율 중이라고 발표했다가 또 갑자기 또 안 만난다고 바뀐 거야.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되게 웃겼던 게 이제 윤석열 대통령을 좀 응원하고 지지하는 그 갤러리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안 만난다고 하니까 마! 저쪽은 서열 3위, 우리는 1위. 마 급이 안 맞아. 마 진짜 마 우리 마 급이 맞아야 가지. 이거였어. 근데 갑자기 만남 조율 중 하니까 마 그만 당연히 친민대 그 만나야지. 대통령에서 마 그 미국에서 그 오는데 만나야지. 당연히 잘하시는 거지. 이러고 갔어. 그러다 갑자기 또 아니야 안 만나는 거야. 혼선 없길 바라다 보니까 얘라 마 차라 마 이 자식들 마 뭐 대통령실 이 자식들이 뭐 우리랑 코드가 맞아야 이것도 손뼉이 저지고 이 자식들이 말이야 임마 쉴드도 치다가 임마 뭐 어때 먹겠다 이러고 분위기가 그렇게 되더라고. 거기서도. <laughs> 거기서도 쉴드를 치다가도 짜증이 난 거야. 이 자식들 막 몇 번을 말을 바꾸나 대통령실 막 이러고. 대통령실이 문제라니까. 내가 찍었듯이 이 대통령실이 저렇게 나가면 안 되는데 이것도 참 뭐 변명도 웃겨요 지금. 변명도. 자, 펠로시 의장이 이렇게 왔는데도 불구하고 윤석열 대통령 예방이 이루어지지 않은 건 다소 의아하게 받아들여졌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방 방문 일정도 취소하고 그냥 사저에 머무르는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이다. 그러나 오후에 이 일정을 조율 중이라는 언론 보도가 나왔는데 그러나 결국 만남은 이루어지지 않은 걸로 최종 결론이 났다. 이와 관련 대통령 관계자는 공지 직후 청사에서 기자들한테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휴가 중이라 펠로시 의장과 만남은 조율하지 않았고 우리끼리 아이디어 차원에서 얘기하던 걸 잘못 전달된 것. 이게 <laughs> 참, 진짜 어이가 없네. 이제 대통령실 얘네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망치는 제일 내부 총질러야 얘네들이 진짜. 지들끼리 아이디어 차원에서 얘기하던 게 어떻게 언론에 잘못 나가냐고. 아니 이런 말을 왜 하는 거야. 아 나 진짜 얘네 대통령실 빨리 어떻게 없애던지 좀 해라 진짜. 아 진짜 답답해서 못 보겠네 진짜. 아이디어 차원이라니 황당한 말은 미중 사이의 균형 외교를 하는 처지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펠로시 의장을 만날 경우 손익을 따졌다라는 것으로 읽힌다. 결국에는 펠로시 의장을 만나면 중국의 항의를 받을 수 있고 만나지 않는다면 한미동맹이 흔들린 거 아니야 얘기가 나올 수 있어서다. 결국 이 얘기는 중국한테 굴복했다는 얘기잖아.
내가 윤석열 대통령을 보면은 이준석 사태를 떠나서라도 이렇게 우파로서 흠칫흠칫 놀랄 때가 있어. 진짜. 몇 번 내가 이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진짜 만절이다 만절이 진짜. 이게 우파 진영에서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지? 이게 이제 북한 방송을 트는 거나 뭐 김한길이나 이런 애 데려오는 거나 비탄감이나 뭐 연령 입학 연령을 낮추는 거나 지금 이번에 낸시 펠로시를 안 만나는 거나 이걸 내가 이거로 이게 예를 들어 진짜 답답한 게 이거야. 문재인이가 낸시 펠로시가 왔어. 펠로시 누나가 왔는데 문재인이 안 만났어. 휴가 때문에. 그러면 시원하게 쌍욕이라고 하고 막 노래라도 만들어 갖고 깔 수가라도 있잖아. 그냥 시원하게 그냥 이 자식이 그냥 이거 아주 그냥 친중주의 아주 그냥 빠져가지고 아주 미국을 무시해 있다면 자식 막 이러고 시원하게라도 까겠는데 윤석열 대통령이니까 어떻게 까지도 못하고 그냥 속앓이를 해야 돼. 속앓이를 그냥 하우 이걸 뭐 어떻게 하냐? 이거를 까지도 못하고 디스곡도 못 만들고 이거를 뭐 빨 수도 없고 어떡하냐? 이런 점에서 약간 좀 이념적인 부분이 약간 좀 이거 이상하게 흘러가는데? 예. 그냥 저건 만나줘야지. 뭐 서열이 안 맞고 맞고가 어디 있어. 지금 저 의미 낸시 펠로시를 통해서 미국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전 세계를 향해 있는 거잖아요, 지금. 나는 저 대통령실도 웃겨. 저거를 무슨 아이디어 차원에서 할 얘기가 아니라 낸시 펠로시 제가 저 아줌마가 지금 그 대만에 갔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전 세계 어마어마한 뉴스거리라고. 그 뉴스거리를 왜 만들었겠어요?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야. 중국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하는데 단순히 중국의 어떤 뭐 이런 흡수 통일이나 이런 걸 막겠다만 있는 게 아니라 반도체 연대에 대해서도 확인하겠다 이거야. 왜냐면 중국을 압박하는 게 이제 군사적인 압박이 아니라 이제 반도체를 가지고 압박하겠다 이거 아닙니까? 그러면 한국이 뭘로 먹고 살아? 반도체로 먹고 살아. 반도체로, 반도체로, 반도체로. 반도체로 먹고 사는 나라에서 대통령께서 나라를 생각해야지. 지금 자기 물론 휴가도 중요하긴 한데 반도체를 생각해서라도 가갖고 반도체 삼성 공장도 보여주시고 이렇게 그 삼성 주식 이거 딱 보여줘갖고 지금 뭐 6만 얼만데 펠로시 이거 하나 사라고 그렇게 해가지고 한 펠로시한테 이렇게 해주고 그러면은 좋잖아.
그게 지금 뭐 서열 따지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지금 국익을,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돼? 지금 뭐라고 해야 지금 이준석 논란이며 윤석열 여러 가지 논란이 있을 때 그거를 덮을 수 있는 좋은 지금 기회잖아요. 낸시 펠로시가 우리나라 오는 게 뭐 어디 뭐 흔한 일이야. 그러니까 이럴 때 만나서 윤석열 대통령이 아 정말 자연스럽게 이렇게 외교도 하고 정말 Many girls always turn you around도 하고 How are you fine thank you도 하고 영어도 하고 뭐 그러면서 딱 하고 거기다 뭐 이게 삼성 주식도 사게 만들고 삼성 공장도 보여주고 이게 우리 반도체 좋은 거 많으니까 많이 좀 도와달라 막 콜 콜 막 이러고 그러면서 뭔가 화기애애한 분위기 만들어주고 그렇게 가야죠. 그래야 이게 우파들도 야 이게 대통령께서 그래도 우리 그 우파분들이 이게 그 뭐야 이게 미국에 대해서 그런 게 있는데 그 감정을 좀 건드린다라는 거지. 이렇게 미국을 무시하는 듯한 느낌을 주는 경우는 우파 진영에서 이렇게 쉽지가 않아. 예를 들어서 박근혜 대통령도 그 전승절 참가를 하셔가지고 두고두고 그게 우파 진영에서도 까인단 말이야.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뭐라고 해야지? 어떤 그 외교의 신뢰성이랄까 이런 걸 따져보면은 미국과 중국은 좀 차이가 많지. 그렇게 우리가 대통령까지 가고 뭐 중국에 투자도 많이 하고 이랬는데 중국이 어느 순간 그렇게 막 뒤통수 치고 우리나라 기업도 완전 뭐 말려 죽이듯이 막 그렇게 했었던 걸 생각해 보면 우린 보복을 당했잖아. 뭐 무역 보복 막 이렇게 당하고 막 이랬던 걸 생각하면은 이렇게 나오면 안 되지. 이렇게 하면은 완전히 중국이 우리를 우습게 한단 말이야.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도 한국 대통령이 되게 약해 보이고 이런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럴 때 이미지를 확 바꿔서 자기 지지층한테라도, 그 지지층이라는 게 이념적 지지층을 말하는 거지. 어쨌든 우파 정당이고 우파 대통령이면 우파에 걸맞게 딱 그 미국과의 어떤 관계를 확 개선해 가지고 문재인과 확연의 차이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건 마치 문재인 같잖아. 이건 마치 문재인인가? 막 이런 문재인 때 같은 느낌이 난단 말이야. 문재인이었으면은 얘는 안 만날 수도 있지. 그러면은 맥락상 이해가 가는데 우파 대통령께서 이러시면 안 되지. 서열 따지고 이러면 이럴 때가 아니라 국익을 생각해야죠. 국익을. 내가 흠칫흠칫 놀란다니까. 내가 흠칫흠칫 놀라가지고 이런 걸 보면은 그 미국에서도 되게 그렇게 기분이 좋지 않을 수 있어. 미국의 입장에서도 한국이 이게 정권 교체가 된 거 맞냐 <laughs> 이렇게 볼 수도 있는 대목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하나에서 미국도 알 수가 있는 거고 좀 그런데 물론 뭐 반대 논리를 굳이 굳이 갖고 올 게 뭐가 있나 싶긴 하다 진짜. 어쨌든 그 미국과의 관계에 있어서 윤석열 대통령이 좀 예민한 부분인데 이게 우파 진영에서는 되게 예민한 대목이야. 이거는 큰 실수를 또 하는 거예요. 더더군다나 지금 뭐 본인이 뭐 개인적인 그런 걸 하기에는 당장의 국가 상태나 또 지금 대만 사태나 중국과의 사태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는 그렇게 휴가를 즐길 타이밍이 아니야. 이거 아주 좀 큰 실수를 한 것 같은데 이거 빨리 만나셔야 될 것 같습니다.